네, 안녕하세요. 촉나라 주식 현덕입니다. 이번 한 주 수익들 내셨습니까? 저는 이번 주 총 잔고는 크게 변동이 없었는데요. 음, 이번 주 매매 내역 한번 볼게요. 이번 주 손익 확정 지은 거로 따지면은 일단 제가 나스닥 곱버스를 청산을 했습니다. 마이너스 사십구만 원 음, 손실 확정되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곱버스는 여기 보면요, 어, 나스닥 곱버스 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칠십육만 원 손절했고, 그 다음에 다우 곱버스 이것도 십만 원 손절했고, 그리고 또 코스닥 곱버스 이렇게 다 손절을 했는데요. 괜찮습니다. 곱버스는 제가 헤지로 들고 있었던 거고, 말 그대로 보험이잖아요. 지수가 내리면 손실을 일부 메꿔주는 보험의 개념이었기 때문에 음, 기분 좋게 보험료를 내겠습니다. 근데 제가 왜 지금 시점에서 보험을 해지하였느냐, 마지막 불꽃 슈팅 제대로 타기 위해서입니다. 코스피 지수 한번 볼게요. 자, 물론 코스피가 이십 년도 삼월부터 끊임없이 올랐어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지금 당장 대조정장은 펼쳐지기 어렵고, 다시 음, 전고점을 뚫고 그 다음에 이제 떡락 시나리오 갈 겁니다. 여유있게 팔월 중순 말일까지는 계속 상승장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그 지난주 금요일부터죠. 칠월 십육일부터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그리고 이제 목요일하고 오늘 금요일 올랐는데, 이렇게 한 사 거래일 동안 내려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어 이게 조정이 이제 오는 거 아니냐라고 많이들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개미들 인버스로 많이 꼬드겼고, 실제로 저도 다우 곱버스랑 코스닥 인버스 잠깐, 어, 소액 좀 보험을 태웠죠. 물론 하루 만에 다 던졌습니다. 당하지 마세요. 한 번 더 종목에서 수익 보시고 그 이후에 인버스 타세요. 인버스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빠질 거라 봅니다. 다시 돌아와서요. 음, 제가 이번 주에 이제 한 매매 내역 이제 보면요. 티제이미디어 이거 역시 풍문일 뿐일까요? 별다른 이슈가 생성되지 않은 채 그냥 내리막길 가는 것 같아서 일단 절반 그냥 내다 팔았고요. 제일바이오 이거는 제가 절반을 그 전에 또 익절을 했었어요. 한 삼십 얼마 이제 먹고 나왔는데 이제 남은 반절 내다 팔면서 플러스 십구 퍼센트 이십육만 원 또 익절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래에셋증권, 이거는 제가 이거 제가 만 원에 처음 딱 이제 분할 매수 하자 해서 만 원에 처음 이제 딱 들어갔어요. 사실 이때 더도 말고 오 퍼센트만 먹고 나오려고 한 건데 제대로 물렸죠. 이게 저하고는 진짜 이것도 궁합이 안 맞아요. 미래에셋증권 이거 진짜 아, 나 쓰기도 싫은 미래에셋증권 어쩔 수 없이 쓰고 있는데 진짜 계속 물 탔는데 반등이 안 와서 이거 필살기 썼죠. 전부 다 내다 팔 것처럼 하다가 아주 일 분만 손절하기. 여러분 진짜로 와, 제가 전부 다 내다 팔면 떡상. 이거 진짜 과학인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카카오게임즈 육만에 팔자마자 바로 떡상 나오고요. 오늘도 제가 이스트소프트 팔았거든요. 장 초반에 만 오천오백 원에 팔았는데 털, 팔자마자 떡상. <laughs> 환장합니다. 콤텍시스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예전에 제가 손절하고 다 내다 팔고 엊그제 이십일일 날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일 날에 제가 <laughs> 딴 거 다 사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콤텍시스템 여기 이천오백팔십 원 <laughs> 들어갔거든요. 오늘 이십오 퍼센트인가? 마지막에는 조금 내려가지고 한 십사 퍼센트로 마감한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소액 들어가면은 이것도 떡상. 참 이게 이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진짜 이래서 어렵고 이래서 진짜 촉을 갈고 닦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바이오스마트 살짝 또 추매하고, 뭐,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칠월 이십일 날 이제 처음 이제 이스트소프트 이제 매집 시작하고, 그 다음에 휴니드, 삼천리, 뭐 넷마블 조금 더 사고, 막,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늘렸죠. 이스트소프트 더 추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코덱스 자동차도 한 번 더 들어가 보고, 어, 나스닥 곱버스 이제 이십이일 날이죠. 나스닥 곱버스, 다우, 뭐 곱버스 다 내다 팔고 손절하고, 이제 오늘 이제 이십삼 일 오늘인데요. 미래산업 오늘 만 육천 원까지 쭉 내리더라고요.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래서 한 번 더 탔어요. 제가 그때 한 만 오천, 만 사천 얼마 때 제가 매집하고서 만 칠천 얼마? 만 팔천 이때 팔았던 것 같은데, 지금 다시 뭐 매집기에 주는 것 같아가지고요. 어, 또 다시 일부 탑승을 했습니다. 또 내리면 한 번 더 타가지고요. 미래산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도, 어, 이렇게 무너질 주식은 아니라고 봐요. 한 번 더 다시 반등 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요.
아, 오늘 이스트소프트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어, 결과론적으로는 삼십육만 밖에 못 먹었어요. 뭐 한 이틀, 삼 일 가지고 있어서 이 정도 바로 이렇게 수익 본 거면 사실 만족합니다. 만족한데, 어, 내다 팔자마자 오늘 급등 확 나오는 거 보고 살짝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이게 사자의 심장이 사라졌어요. 에스모하고, 에스모가 상폐되면서 저의 그 사자의 심장 끝까지, 어, 물고 늘어지는 이 사자의 심장도 그때 같이 뒤졌습니다. 지금은 남아있는 건 개미의 심장. 아, 먹기 어려워졌어요. 그리고 코덱스 자동차도 그냥 이제 바로 손절. 어, 자, 저는 이제 지수가 다시 오를 거를, 오를 거라 생각을 해갖고 들어갔는데, 어, 그 지수를 올리는 그 하나의 이제 테마를 또 저는 자동차가 되겠다 싶었는데, 요새 다시 막 그 뭐 파업 이야기 나오고 좀 다시 집회하려고 하고 좀 분위기 안 좋죠. 그래서 그냥 일단 내다 팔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장 시간에 이제 종가로 그 소프트캠프 일부 좀 들어가 봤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코로나가 쉽게 뭐 가실 것 같지는 않고요. 이거는 그 재택근무 관련주잖아요. 일단 주말에 또 확진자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많이 내렸어요. 어, 지금 삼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요. 이것도 저는 사천 원까지는 뭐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어, 봐갖고 일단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이것도 지금 인버스를 제가 샀어요. 제가 그 전에 닥치고 레버라고 만-, 말씀드렸잖아요. 뭐 그냥 뭐 이유 불문 그냥 레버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 이야기했을 때가 한 삼천, 사천 원 정도 됐을 텐데 제가 한 육천 원 가량에서 팔았거든요. 근데 지금 팔천 원 넘었어요. 엄청 올랐죠. 어, 그리고 저는 이제는 슬슬 다시 인버스를 타면은 그래도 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을 시점이라고 봐요. 이제 레버는 어, 어느 정도 이제 그 상한치 가까이는 왔다. 아, 그래서 저는 다시 인버스 일 차로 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보면은 어, 삼천리, 그리고 이제 휴니드, 미래에셋증권, 현대엘리베이터, 미래산업, 콤텍시스템, 티제이미디어는 이거는 뭐 그냥 내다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소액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 바이오스마트, 이것도 어, 좀 이상하죠. 한번 오를 때가 됐는데 그 상한가에 대한 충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요새 계속 조정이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바이오, 이것도 지금 여러 번 먹었는데 어, 한 번 더 들어갔어요.
또 한번 수익을 어, 주길 희망하면서 한 번 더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풍산, 요새 풍산은 다시 조금 흐름 살아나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풍산 이것도 충분히 어, 대조정장이 오기 전에 익절하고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코아스템, 세틀뱅크, 넷마블, 카카오게임즈가 엄청 오르고 있는데 넷마블은 뭐 변동이 없어요. 한번 이제 방학도 왔고요. 잼민이들이 이제 게임하는 딱 그 이슈 시기인데 넷마블 아직까지는 뭐 딱히 좋은 흐름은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소프트캠프 들어간 거랑 천연가스 곱버스, 인버스 들어간 거, 자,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이제 다음 주 어, 마지막 이제 불꽃 슈팅 제대로 한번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한 팔월까지 계속 이제 슈팅 한번 이어지고, 저도 지금 마이너스 찍혀 있는 것들 다 플러스로 전환돼서 어, 기분 좋게 대조정장이 오기 전에 자, 인버스로 다시 몰빵하는 그 날이 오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당신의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촉이다. 촉으로 승부하는, 촉으로 투자하는 촉나라 주식 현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